괜찮아요.
맞아. 어, 탱탱하게.
그러니까 요거랑 배 모과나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셔서 번갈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. 그러니까 지금 주문하시는 흐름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.
네.
너무 좋은데 최소 젤리스틱 지금 두 개 이상씩의 저희 호박파차 베스트셀러죠.
<laughs> 음.
요거 하나씩 같이 가져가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.
네. 최고네요.
그러니까요. 요거 쏙 한번 드셔보세요, 여러분들. 사실 얼마나 세상 좋아졌어. 더 이상 비타민을 섭취하실 때는 뭔가 시간을 내서 돈을 내서 과일을 사서 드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요거 한 포면 하루 적정 섭취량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자,
네.
음,
<laughs> 아, 옆에서 쫄깃쫄깃 탱글탱글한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.
아, 나 너무 행복해. 아, 그 레몬 딱 베어 물면 인상 딱 찌푸리잖아요, 살짝.
네. 네.
너무 상큼하고 막 그래가지고 몸 부르르 떠는데, 그러니까 배먹어 입장에서 그냥 달기만 한 느낌이 좀 있다면 요거는 그 상큼함이 같이 섞여 있어요.
네. 음. 음. 네. 맞아요. 딱 그 새콤달콤한 게 조금 더 난 좋아하시면은 요것도 괜찮고, 음.
음, 진짜 정확하세요. 네. 음. 그리고 저는 패키지도 얼마나 이뻐.
패키지도 선물에도 선물 받는 사람도 정말 아, 예쁘다.
그러니까, 어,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쏙쏙 꺼내서 먹는.
아, 기분 좋아.